대구시 정책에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정책토론 청구 제도가 운영되고 있는데 시의회가 이 제도의 문턱을 높이는 결정을 했습니다. 정책 토론을 열기 위한 청구인 수는 네 배로 늘리고 정책 토론을 할 수 있는 대상도 줄이는 쪽으로 조례를 개정한 건데요. 시민이 정책 토론에 참여하기는 그만큼 어려워졌습니다. 보도에 조재한 기자입니다.
대구시는 지난 삼월 정책토론 조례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청구 가능 연령을 십구 세 이상에서 십팔 세 이상으로 낮추고 청구인 수는 삼백 명에서 천오백 명으로 늘렸습니다. 청구 대상 제외 이유도 최근 육 개월 이내 토론회 개최에서 일 년 이내 대시민 토론회, 공청회, 설명회 등으로 대폭 확대했고 사무처리 종료 이 년 지난 사항도 신설에 넣었습니다. 정책토론 청구가 훨씬 줄어들 가능성이 커졌는데 대구시는 시민 참여가 늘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청년 참여를 확대하고 시민의 대표성을 강화해 시정에 대해 더 많은 시민들의 관심과 참여를 이끌기 위한 것이오니.
의원들은 소통을 강조해온 홍준표 대구시장의 행보와도 맞지 않고 시민 참여가 제한될 것이라는 우려를 합니다.
시장님의 이런 행보하고 조금 이번 조례 개정은 조금 다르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또 일부 시민들께서는 어떻게 보면 아니 이거 너무 갑자기 올리는 게 우리 되도록 못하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조례안은 상임위에서 청구인 수가 입법 예고한 천오백 명에서 천이백 명으로 수정됐고 본회의까지 통과했습니다. 시민사회단체는 정책 토론을 무력화하는 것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이런 것들 엄청나게 많습니다.
특히 오는 칠월 편입하는 군위군의 경우 각종 문제가 제기돼 정책 토론을 하려 해도 군위군 총 인구의 최소 오 점 오 퍼센트가 동참해야 해 불가능에 가깝다고 지적했습니다.
다른 시도 말도 못할 정도로 지금 부끄러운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개탄할 일이고 오늘 대구시에 보고도 한 번도 안 해서 한번 간단하게 다는 것이 대구 행정의 입장이었습니다. 그 정사.
전국에서 가장 소수자의 목소리, 다양한 목소리, 민주주의를 억압하고 탄압하고 나아가 제도적으로 앞으로도 못하게 하는 행태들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정책토론 청구는 이천팔 년 대구시가 시정혁신을 위해 전국에서 가장 먼저 도입했는데 의회마저 집행부 견제가 아닌 거수기로 전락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시민들의 쓴소리를 듣기 싫어하는 그 결과 집행부와 대구시의회가 야합했다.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책토론 청구제도가 도입되고 대구에서는 제이 대구의료원 필요성이나 아동급식, 발달장애인 시민권 보장 등의 안건으로 연간 한두 건의 정책토론이 열려왔습니다. 하지만 정책토론 청구인 수와 제외 대상을 늘리면서 시민들이 대구시 정책에 참여하는 길은 그만큼 더 좁아지게 됐습니다. MBC NEWS 조재한입니다.